마찬가지야. 등차수열의 합을 다음 단원에 배울 거거든? 등차수열 합을 배울 거냐, 이제. 수열을 배우고. 근데 선생님 이거 왜 이제 그러지 말라고. 1과 4 사이에 n개를 넣었대. 그리고 우리 가우스 알지? 가우스 알잖아. 이 상식은 아셔야 되잖아. 가우스가 이랬다고. 등차수열이지. 이래놓고 자, 다 더해봐라 했으니까 이 더하면 몇이니? 6에다 하니까 9지. 9야. 그러면 1, 4, 5, 7 하면 몇이야? 가우스가 이랬다고. 그래서 선생님이 이러고 난 거야. 야, 1서부터 100까지 다 더해놔. 그러고 나가려니까 선생님 다 풀었는데 이런 거 아니야. 가우스가 이거 아니야. 1, 2, 3, 4 이렇게 쭉 해가지고 100까지 다 더하라는 거잖아. 왜 그러냐면 지금 수열인데도 할 줄 아셔야 된단 말이야. 상식이니까 봐. 더할게. 앞과 뒤를 하면 뭐가 돼? 처음 항과 끝항을 더하면 다 똑같지, 얘네들이. 그잖아. 이거 100까지 하면 101, 101, 101 이렇게 나오잖아. 그지? 똑같이 앞뒤를 하면 더하면. 그죠? 그럼 뭐가 되는 거야, 얘는? 곱하기 뭐야? 항이 몇 개야? 4개지? 근데 아니죠? 2로 나눠야지? 4개가 아니잖아. 2개씩 쌍이 됐으니까. 그게 여전히 홀수에도 유효하다고. 그게 홀수해도 똑같다고. 봐라. 1 더하기 5 한 다음에 곱하기 항이 몇 개야? 3개지? 근데 뭐라고? 걔를 2로 나눠줘도 된다고. 똑같다고. 봐봐. 이게 몇이니? 6하고 약분되면 6, 뭐야? 3, 3, 9 맞지? 아하. 홀수든 짝수든 이게 유효한 식이란 말이야. 근데 제가 그거 왜 알아야 되느냐? 가자고. 수열이랑 연결이 되면서 합은 의미가 별로 없어. 1 다음에 A1, A2, A3 이렇게 쭉 있으면서 n개는 항상 이거 써주는 연습. 여기 4개래. 자, 얘가 등차 수열이래. 다 더했더니 뭐라고? 30이래. 그 뭐라 했죠? 처음과 끝에 합이 다 일정하다 했지, 선생님이. 등차 수열은 그런 특징이 있잖아. 수열상. 그게 몇 개일까 있어, 지금? 모르잖아. 근데 사실은 뭐가 돼? 두 개씩 만났으니까 2로 나눠줘야 되지. 얘가, 걔가 뭐라고요? 30을 만든다며, 그지? 정신 챙기라고. 자, 그럼 뭐야? 60이니까 뭐가 돼? 여기 60이잖아, 그지? 그 5하고 몇이야? 12지? 총 12개였던 거야. 상식이라고. 그러면 n은 뭐야? 10이겠네. 됐나? 1하고 4를 더해서 12개였으니까 n은 10이겠네. 괜찮아? 상식이 있어야 된다. 뭐 그런 상식이.
등차 등비수열이 아니라 초등학교 3학년 때 가우스만큼의 상식이 있어야 된다고. 이거 잠깐만 식으로 풀려고 하면 골치 아프다고. 알았어?